지하철 안 꾸벅꾸벅 졸고 있는 한 여자. 그녀는 갑자기 눈을 떴다. 검은 모자를 쓴 남자가 옆자리 여자의 목에서 금목걸이를 훔쳐내는 순간이었다. 놀란 여자는 급히 자신의 목으로 손을 가져갔다. 결혼 이십 주년 기념 목걸이가 사라져 있었다. 남자가 지하철 문 쪽으로 향하자 여자는 주저하다가 용기를 내 따라 내렸다. 골목 깊숙이 들어서자 남자가 발걸음을 멈췄다. 그리고 낮게 말했다. 따라오세요. 그녀는 떨리는 목소리로 속삭였다.
그건 제 목걸이에요. 돌려주세요.
그러자 남자는 차갑게 웃으며 말했다. 목걸이? 어둠 속 남자는 여러 개의 목걸이를 꺼내 보였다. 그 안에는 분명 그녀의 것도 있었다. 당신 목걸이를 가져가세요. 하지만 집에 돌아온 순간 여자는 다시 충격에 빠졌다. 화장대 위에 이미 똑같은 목걸이가 놓여 있었던 것이다. 그렇다면 그녀가 빼앗긴 건 목걸이일까, 목소리일까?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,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